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장민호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께 따뜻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장민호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무대 위의 화려한 모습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가치와 진솔한 마음을 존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이제 우리 함께 장민호의 여정과 그가 지닌 참된 매력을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장민호를 진심으로 사랑해주세요. 장민호와 같은 예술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단순히 무대에서 보여주는 노래와 재능을 좋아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음악 뒤에 숨겨진 깊은 인간적인 가치와 삶의 태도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시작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스타로 자리매김한 장민호는 달콤한 목소리, 감각적인 무대 매너, 그리고 흔들림 없는 프로 정신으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그러나 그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화려한 명성과 외적인 모습 너머 인간 장민호 자체를 바라, 자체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진정한 사랑은 그의 사생활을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대중 앞에 서는 스타이기에 그는 언제나 언론과 관심의 중심에 있지만 개인적인 삶만큼은 신중하게 지켜왔습니다. 그의 균형 잡힌 삶을 응원하려면 무조건적인 호기심보다는 그의 노고와 헌신을 존중하며 개인의 공간을 인정해주는 성숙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팬과 스타 사이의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진정한 사랑입니다. 또한 장민호를 향한 진심 어린 사랑은 그가 빛나는 순간뿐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이어져야 합니다. 지금의 자리에 오기까지 그는 수많은 시련과 고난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꿋꿋이 무대를 지켜낸 것은 그의 의지와 더불어 팬들의 응원 덕분이었습니다. 진정한 팬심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힘든 길에서도 함께 걸으며 위로와 용기를 보내는 것입니다. 장민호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가 단지 스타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는 무대 밖에서는 한 명의 평범한 사람으로서 가족을 소중히 여기고 사람들과의 따뜻한 관계를 중시하는 겸손한 인간입니다. 그의 이런 진솔한 모습이야말로 팬들에게 더 깊은 감동을 줍니다. 우리가 그를 응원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유명세 때문이 아니라 성실함과 진정성을 지켜내며 살아가는 모습에 감탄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결코 무리한 기대나 강요에서 비롯되지 않습니다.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는 아티스트로서 모든 요구를 들어줄 수는 없지만 그의 발전을 위해 기다려주고 여유를 허락하는 것 또한 사랑의 방식입니다. 존중과 공감 속에서 이어지는 응원이야말로 그를 더욱 빛나게 하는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장민호를 향한 진심 어린 사랑은 단순히 무대 위 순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그가 걸어온 길 전체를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노력과 헌신으로 쌓아 올린 그의 여정을 존중하고 함께 공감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본질입니다. 결국 장민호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성과와 화려함 너머에 그를 존중하고 지지하며 그의 삶의 여정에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런 깊고 따뜻한 사랑이 있기에 장민호는 지금 이 순간에도 진정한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예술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민호님과 그의 팬들을 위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앞으로 더 많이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장민호님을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